요즘 세상은 올림픽으로 들썩들썩합니다. 어, 코로나 때문에 분위기가 이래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이번 올림픽이 예전부터 꾸준히 봐왔던 올림픽에 비해서 막 올림픽 분위기가 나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이제 올림픽 기간이다 보니까 인터넷을 보거나 아니면 지나가는 이 티비 장면을 보더라도 사방군데에서 올림픽에 대한 이야기, 올림픽 경기가 진행되고 있고 어, 어떤 장면들이 지나가고 있고 그거에 대한 결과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을 어, 보게 될 때마다 아, 올림픽을 하는구나, 아, 올림픽은 올림픽이구나 라는 생각을 어, 하면서 지나가게 됩니다. 그러면서도 어, 올림픽 관련된 영상들을 어, 들여다보기도 합니다. 이 올림픽이 시작되고 나면서 이 지난 올림픽들, 어, 올해 올림픽이 되기 전 그 관련된 올림픽 영상들이 유튜브나 인터넷에도 막 떠돌아다닙니다. 감동적이었던 순간, 뭐 극적이었던 순간, 압도적으로 우리나라가 금메달을 땄던 순간, 막 이런 것들을 편집해서 붙여놓은 영상들을 몇 개 어, 들여다보게 되었습니다. 혹시 성도님들이 기억하시는 이 올림픽에서 가장 극적이고 감동적이었던 경기는 무엇입니까? 어떤 경기가 지금까지 해왔던 올림픽 중에 가장 기억에 많이 남으시나요? 어, 저는 기억력이 그렇게 좋지 않아서 사실 당시에 제가 굉장히 감동적으로 이 경기를 봤다고 하더라도 아마 지금은 어, 기억이 안 날 겁니다. 내가 그때 그걸 감동적으로 봤나? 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제 봤던 영상 중에서 어, 제가 어, 그 편집된 영상 중에서 그 경기들 중에서 그나마 가장 극적이고 감동적이었던 경기가 어떤 것이었냐면 바로 이천십육 년도 리우 올림픽에 있었던 이 박상영 선수의 펜싱 에페 경기였습니다. 이 펜싱이라는 경기는 십오 점을 먼저 내는 사람이 이기는 게임입니다. 근데 결승전에서 우리나라 박상영 선수가 상대 헝가리 선수하고 시합을 하고 있었는데 십삼 대 구로 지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이 펜싱 경기는 종목에 따라서 득점하는 방법이 조금씩 다르더라고요. 근데 에페의 경우에는 어, 칼이, 펜싱 칼이 몸 어디에 닿아도 점수가 올라가는 종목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비교적 점수 내는 이 방법이 좀 쉬운 거죠. 더군다나 이 펜싱 종목 중에 유일하게 동시에 타격이 됐을 때, 상대방과 이 두 선수가 동시에 상대방을 찔렀을 때 동시 득점이 가능한, 서로 일 점씩 올라가는 게 가능한 종목이라고 합니다.
그런 종목이다 보니 이 십삼 대 구로 지고 있던 우리나라의 박상영 선수가 어, 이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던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이 십삼 대 구로 뒤처져 있던 상황에 타임아웃이 불려졌고, 그때 이제 의자에 앉아서 잠시 쉬고 있던 어, 이 박상현 선수를 잡고 있는 카메라 너머로 어떤 관중석에서 할 수 있다! 라고 외치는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그 목소리를 들은 박상현 선수는 의자에 앉아서 그 목소리를 따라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라고 되뇌이는 장면이 카메라를 타고 영상에 잡혔습니다. 그 장면을 보면서 많은 사람들이 감동을 받았죠. 그리고 타임아웃이 끝나고 경기가 다시 재개돼서 십사 대 십까지 몰리는 상황이 됐습니다. 서로 동시에 찔려, 찔러서 상대, 상대 선수가 일 점만 올라가도 어, 상대방의 선수, 상대방의 승리로 끝나는 경기에서 박상영 선수가 내리 다섯 점을 따내면서 그 경기를 이기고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제가 그때 당시 이 경기를 실시간으로 봤는지 안 봤는지 기억은 나지 않지만 몇 가지 감동적인 경기들, 극적인 경기들이라고 어, 편집해 놓은 경기들 중에서는, 시합들 중에서는 단연 이 경기가 제 기준에서 극적이고 감동적인 경기지 않나라고 꼽아봤습니다. 저는 이 경기가 감동적인 경기 혹은 극적인 경기라고 꼽힐 수 있었던 어, 이유는 첫 번째, 당연히 이 경기가 승리로 마무리됐기 때문입니다. 물론 모든 승리가 감동을 주는 것은 아닙니다. 때로는 지저분한 승리, 달갑지 않은 승리도 있습니다. 그런데 보는 입장에서 과정 자체가 아무리 감동적이었다고 하더라도, 과정이 정말 아름다웠다고 하더라도 이 경기가 만약에 진 것으로 끝났다면 우리나라 올림픽 역사상 가장 극적인 경기들이라는 영상 편집에는 올라오지 못했을 것입니다. 모든 감동적인 경기, 모든 감동적인 스토리의 끝에는 승리로 점이 찍혔기 때문에 아마 이 경기도 감동으로 끝난 것이겠죠. 그래서 이 경기가 감동적인 첫 번째 이유는 바로 극적인 승리로 끝났기 때문일 것입니다. 두 번째 이유는 이 경기를 하는 선수가 패색이 짙은 상황 속에서도 결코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상대에게 한 점도 내주지 않으면서 자신이 오 점을 내야 한다는 것은 현실적으로도 그리고 심리적으로도 굉장히 어려운 일입니다. 그런데 이 경기가 끝날 때까지 스스로에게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고 되뇌이면서 결코 포기하지 않았던 이 박상영 선수에게 사람들이 많은 감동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경기가 감동적이었던 마지막 이유는 선수가 포기하지 않을 수 있도록 멀리서 들려왔던 한 사람의 외침 때문입니다. 박상영 선수가 할 수 있다고 되뇌이기 시작한 순간은 저 멀리 관객석에서 조그맣게 들려온 할 수 있다라는 외침이 들려온 그 다음이었습니다. 객석에서 들려온 그 한마디는 선수를 포기하지 않게 만들었고 결국에는 포기하지 않고 시합을 하며 승리하게 했습니다. 그리고 그 경기를 본 사람들에게도 감동을 선사한 것이죠. 혹시 성도분들에게 생각나는 이런 극적인 경기 혹은 감동적인 올림픽의 순간이 있습니까? 만약에 그것이 여러분들에게 감동적인 경기로 남았다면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저희는 오늘 말씀을 통해 한 여인의 인생을 들여다보려고 합니다. 이 여인의 인생은 어쩌면 아주 비참한 삶으로 끝나버릴 수도 있었습니다. 당시 시대적 배경으로 들여다보면 더더욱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이 여인의 이야기는 은혜와 긍휼, 믿음과 찬양으로 끝이 났고 그 이야기를 바라보는 우리에게도 동일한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이 여인의 이름이 바로 마리아입니다. 지난주부터 가스펠 프로젝트가 신약으로 넘어오면서 우리는 약속의 자손으로 오시는, 언약의 자손으로 오시는 예수에 대해서 살펴보기 시작했습니다. 구약에서부터 차근차근 약속, 약속대로 이끌어 오고 계시는 그 예수에 대한 이야기는 이제 한 여인의 몸을 통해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태어나실 것입니다. 마리아라는 여인은 요셉이라는 남자와 약혼을 한 상태였습니다. 약혼을 했다는 것은 곧 결혼을 할 것이다 라는 징표이며, 그렇기 때문에 이 약혼을 한 여인은 자신의 몸을 순결하게 다른 남자들로부터 순결하게 지켜야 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머지않아 약혼한 신랑이 자신을 맞으러 와서 혼인을 맺을 그날을 기다리면서 자신을 준비하는 기간이 바로 이 약혼의 기간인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여인의 뱃속에 아이가 생겼다라는 이야기가 들려오게 된 것입니다. 예수는 구약에서부터 약속된 이 하나님의 메시아라는 것과 그를 통해 하나님이 자신의 백성들을 죄로부터 구원하신다는 계획을 알았을 때 마리아의 잉태 소식은, 마리아의 예수 잉태 소식은 우리에게 기쁨이 됩니다.
왜냐하면 그를 통해 예수가 태어날 것이기 때문입니다. 가브리엘 천사가 마리아에게 다가가서 은혜를 받은 자여 라고 이야기했을 때 그 안에 밴 아이가 예수이며 그 예수가 우리를 구원할 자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아는 우리는 그 누구도 그 이야기를 듣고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 네가 은혜를 받은 사람이 맞아 라고 이야기할 것입니다. 그 여인이 받은 은혜가 진짜 크구나. 하나님의 사랑이 정말 이 여인에게 놀랍게 임했구나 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우리는 그럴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오늘 마리아라는 여인의 입장에서 예수의 잉태를 한번 바라볼 필요가 있습니다. 한 남자와 약혼을 맺었고 곧 그 남자와 결혼을 해야 하는 여인의 임신. 그것은 단지 은혜라고만 바라볼 수 있는 여자는 없을 것입니다. 임신이라는 것은 숨길 수가 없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그 몸에 반드시 표가 납니다. 조금만 지나면 입덧을 할 것이고 배가 점점 불러올 것이고 결국에는 출산을 해야 하는 그 누구에게도 숨길 수 없는 몸의 변화가 생기게 됩니다. 무려 십 개월이라는 기간 동안. 약혼을 한 기간 동안은 신랑과 떨어져서 지내야 하기 때문에 이 마리아가 임신을 했다는 것은 곧 남편이 아닌, 신랑이 아닌 다른 남자와 잠자리를 가졌다라는 뜻이며 이것은 간음한 것입니다. 간음한 것이기 때문에 율법에 따르면 마리아는 돌로 쳐 죽임을 당해야 하는 사건입니다. 그런 일이 마리아에게 의논도 하지 않고 갑작스럽게 다가온 것입니다. 네가 은혜를 받았어? 너 임신했어? 라는 이야기를 천사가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리아에게 일어난 이 사건은 현실적으로도 그리고 마리아의 심적으로도 받아들이기 힘든 이야기였습니다. 실제로 그는 스스로 남자를 가까이 한 일이 없기 때문에 임신을 하는 것은 불가능했습니다. 그래서 마리아도 가, 가브리엘에게 되묻는 것이죠. 내가 남자를 알지 못하는데 어떻게 임신을 할 수가 있습니까? 물리적으로, 실제적으로, 현실적으로도 있을 수 없는 일이었지만 당시 시대적 상황을 봤을 때도 이것은 받아들이기 힘든 일이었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율법에 의하면 마리아는 이제 죽음을 앞두고 있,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신이 임신하게 됐다는 것을 알게 된 마리아는 이제 자신의 상황을 가족에게 전해야 하고 자신이 약혼했던 남자에게도 알려야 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자신이 임신을 했다, 자신의 상태에 대해서 혹시 혹여나 마을에 폭로가 되었을 때, 마을에 폭로당했을 때 자신이 처하게 될 상황에 대해서 마리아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아마 이런 상황 속에서 감사가 나올 수 있는 사람, 찬양이 나올 수 있는 사람, 그래 내가 은혜를 받은 사람이야 라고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은 아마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신앙생활을 해오면서 맞닥뜨리게 되는 일들도 마리아에게 일어난 일과 크게 다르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했다고, 하나님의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임했다고 말하지만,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고 그렇게 고백하지만 사실 그 은혜가 썩 마음에 들지 않은 일들이 더 많습니다. 이걸 은혜라고 말할 수 있을까? 이건 은혜가 아니라 오히려 저주가 아닐까? 라는 생각이 우리의 마음을 스치고 지나가는 순간들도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면, 우리가 하나님을 믿었으면 뭔가 더 잘 풀리고 마음에는 위로와 평안이 일어나고 삶에는 형통과 즐거움과 행복한 일들이 가득해야 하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이 들지만 우리의 삶에서 일어나는 일들은 그다지 평탄하지 않게 여겨질 때도 많다라는 것입니다. 마리아의 이야기뿐만 아니라 우리가 창세기에 유명한 요셉의 이야기를 들여다봐도 그렇지 않습니까? 성경이 요셉의 이야기 앞에 자주 갖다 붙이는 단어가 바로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셔서 그를 형통하게 하셨다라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이 표현이 붙을 때마다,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셨다, 그를 형통하게 하셨다라는 단어가 붙을 때마다 요셉은 인생에서 어려움을 당합니다. 포로로 끌려가거나 누명을 쓰고 감옥에 끌려가거나 요셉에게 받은 은혜를 기억하지 못한 어떤 사람 때문에 몇 년을 더 감옥에서 고생하게 되는 그런 일들이 요셉에게 일어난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형통하다고 이야기할 때마다 하나님을 믿는 자들에게 일어나게 되는 은혜와 형통이 도대체 어떤 것일까요? 과연 성도는 은혜를 받은 자가 맞을까요? 오늘 마리아에게 발생했던 그 사건이 당시 시대적 상황으로 보았을 때는 결코 은혜라고 부를 만한 일이 아니었던 것처럼 과연 오늘을 살아가는 성도들의 삶을 은혜라고, 하나님이 함께하는 형통이라고 부를 만한 일들일까요? 만약 그렇지 않다면, 만약 여러분들의 삶이 은혜와 형통이라는 단어로 설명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신다면 우리는 오늘 은혜와 형통이 무엇인지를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마리아를 통해 이 은혜가 무엇인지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부으신 은혜가 무엇인지를 발견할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 마리아의 찬양을 들을 수 있습니다. 마리아에게 일어난 상황이 결코 즐겁거나 유쾌한 상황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마리아는 찬양을 내어놓습니다. 그가 내어놓는 찬양의 이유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말씀을 잠깐 살펴보면 마리아는 우리가 오늘 함께 읽었던 누가복음 일 장 사십육 절에서 오십 절까지 이렇게 찬양합니다. 내 영혼이 주님을 찬양하며 내 마음이 내 구주 하나님을 좋아함은 그가 이 여종의 비천함을 보살펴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제부터는 모든 세대가 나를 행복하다 할 것입니다. 힘센 분이 나에게 큰 일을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의 이름은 거룩하고 그의 자비하심은 그를 두려워하는 사람들에게 대대로 있을 것입니다. 마리아는 먼저 자신의 비천함을 고백하고 자신의 비천함을 돌보신 하나님을, 자신의 비천함으로부터 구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그런데 시대적 상황을 들여다보았을 때 마리아는 비천하다고 말할 만한 요소들을 발견하기 쉽지 않습니다. 오히려 천사가 은혜라고 말했던 그 일이 마리아에게 벌어지면서 도리어 비천해진 상황이 마리아의 상황입니다. 만약에 마리아가 임신을 하지 않았다면, 만약에 성령으로 그가 잉태하지 않았다면 마리아의 삶은 아무런 문제도 없는 인생이었을 것입니다. 그녀는 곧 결혼할 신랑이 있었고 그가 아직 결혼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마리아에게 자녀가 없다는 것도 창피한 일은 아닙니다. 성경에서 스스로를 비천하게 여겼던 사람들, 그리고 성경이 주변 사람들이 비천하다라고 평가했던 사람들은 첫 번째, 결혼을 했으면서도 아이를 낳지 못했던 사람이라든지, 혹은 늙어서까지 결혼을 하지 못하거나 결혼을 하고 남편이 죽어 과부가 된 사람들인데, 마리아는 그 두 가지 다 포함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오늘 마리아의 노래는 그가 이 여종의 비천함을 보살펴 주셨기 때문에 내 영혼이 주님을 찬양하며 구주 하나님을 좋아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자신의 비천함을 알고 있는 사람에게는, 자신이 비천하다는 걸 알고 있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은혜가 감사로 다가옵니다. 마리아에게 있어서 마리아가 지금 고백하는 이 비천함은 시대가 요구하는 것들을 가지지 못해서 비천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세상에서 버림받은 여인도 아니었습니다. 남편에게 사랑받지 못하는 여인도 아니었습니다. 자녀를 낳지 못하는 여인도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녀가 스스로를 비천하다고 이야기하고 이 비천함으로부터 구원하셨기에 감사하다고 내어놓을 수 있었던 이유는 그 여인이 잉태한 그 아이가 누구인지, 내 뱃속에 있는 아이가 무엇을 위하여 이 땅에 태어날 수밖에 없는 존재인지를 똑바로 올바로 알았기 때문입니다. 비천한 삶과 허망한 인생들 앞에 놓여지는 구원자, 메시아가 자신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성령으로 인해 자기의 뱃속에 허락되었다는 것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품고 있는 한 생명이, 그 구원이 곧 자신을 죄와 죽음의 비천함으로부터, 하나님의 백성들의 비천함으로부터 완전하게 건져내실 것이라는 것을 마리아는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자신 안에 있는 이 하나님의 아들이 비천함으로부터, 죄와 죽음의 비천함으로부터 구원할 걸 믿음으로 고백했다면 이제 마리아는 자신도 비천한 존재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비천하기에 내가 잉태한 하나님의 아들, 이 구원자, 이 메시아는 나의 비천함을 구원해 줄 유일한 구원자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돌봐주셨다, 나를 비천함으로부터 구원하셨다라는 고백이 터져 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성도로 부르신 자들은 이 비참함을 깨달은 자들입니다. 우리에게는 소망할 것도 스스로 회생할 가능성도 없는 죄와 죽음으로 비참해진 자들임을, 구원받을 만한 자격이 하나도 없는 자들임을 깨달은 사람들이 바로 성도입니다. 매일같이 자기 자신이 원하는 것으로 배를 채우며 자신이 원하는 곳으로 발걸음을 옮기고 자신의 삶을 우상으로 빚어 살아가던 그 비참한 인생이 바로 나라는 것을 깨닫게 하는 것, 그것이 은혜라는 것을 아는 사람들이 성도라는 것입니다. 그 은혜가 떨어지기 전에는 우리의 삶이 비참한지 비참하지 않은지 깨달을 수가 없습니다. 세상에서 믿음이 없는 자들을 향해, 그리고 더군다나 세상에서 소위 성공했다는, 성공했다고 말하는 사람들을 향해 당신의 인생은 참 비참합니다 라고 제가 가서 말한다면 그 사람이 얼마나 한심한 눈빛으로 저를 쳐다보겠습니까? 내가 비참하냐? 아니, 네 인생이 더 비참하다 라고 저를 비웃고 어, 조롱할 것입니다. 그 사람들은 자신의 비참함이 무엇인지 깨닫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그들 가운데 임하지 않았기 때문에 무엇이 그를 비참하게 만드는지, 무엇이 그를 하나님으로부터 끊어지게 하는지 알지 못합니다. 자신이 왜 비참한 인생인지 깨닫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은혜가 들어왔을 때, 은혜가 우리 안에 자리 잡았을 때 나의 비참함이 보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은혜가 우리에게 찾아오는 것이 얼마나 괴로운 일입니까? 은혜가 찾아오지 않았다면, 은혜가 우리 안에 없었다면 우리 안에 비참함이 보이지 않았을 텐데, 은혜가 찾아오고 나서 내 안에 비참함과 죄와 죽음의 끔찍함이 나를 비추기 시작했으니 이 은혜가 때로는 나에게 저주로 느껴지지 않겠습니까? 차라리 몰랐다면, 차라리 몰랐다면 내가 이 세상에서 그냥 행복하게 즐겁게 만족하며 살았을 텐데 라는 생각을 하지 않겠습니까? 그럼에도 성도는 세상에서 죄와 죽음의 비참함을 깨닫는 것을 은혜라고 이야기합니다. 매일같이 내 안에 발견되는 죄와 죽음의 결과물들을 발견하면서 하나님으로만 산다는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을 믿음으로 고백한다는 것이 무엇인지를 발견하는 것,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붙들고 매일같이 그 자리로 나아가는 것, 그것을 은혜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이 세상에서 비참함으로 살지 말고 자신의 아들들로, 자신의 딸들로 살아가게 하시기 위해 이 세상에서 나를 죽여가시는 과정을 경험하는 것이 때로는 죽을 만큼 괴롭습니다. 비참합니다. 매일같이 내 안에 발견되는 죄를 폭로당할 때마다 괴롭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것이 폭로당하기 때문에, 우리의 비참함이 드러나기 때문에 그것을 은혜라고 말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결과적으로 나를 살리기 위한 하나님의 뜻임을 믿음으로 고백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가지고 싶은 것을 가졌을 때 우리는 그것을 은혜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그것을 은혜라고 불러서도 안 됩니다. 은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 싶은 것을 가졌을 때 그것을 은혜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마리아에게도 우리에게도 죽음의 위기로 다가올 것입니다. 이 은혜를 받으면 난 죽을지도 모른다. 난 세상에서 죽을지도 모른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찬양을 내어놓을 수 있는 것은 그 죽음 너머에 있는 은혜를 발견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마리아의 찬양은 또한 하나님의 언약을 근거로 하고 있습니다. 지난주 일과에서 예수님의 족보를 통해 우리는 예수의 탄생은 하나님의 철저한 언약의 성취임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마리아의 찬양도 성경을 통해 그리스도를 언약하셨던 그 말씀들을 근거로 하고 있는 것입니다. 마리아는 자기의 뱃속에 잉태된 한 아이가 들어선 것을 감사하고 찬양하는 것이 아닙니다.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마리아가 임신을 했다는 것은 죽어야 할 일이었습니다.
마리아는 자신에게 발생한 어떤 현상을, 현상을 놓고, 발생한 어떤 사건을 놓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언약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찬양을 내어놓고 있는 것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성도의 찬양도 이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때로 우리에게 일어난 어떤 현상들을 가지고 찬양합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런 일이 나에게 일어나서 감사합니다. 어떤 감사한 일들이 나에게 성취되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와 같이 내 안에 소망하던 일들이, 원하고 바라던 일들이 실제로 일어났을 때 그것에 대한 감사와 영광을 돌리는 경우가 더 많습니다. 하지만 성도의 찬양은 현상을 통해 터져나와야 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을 따라 고백되어야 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언약, 하나님이 보내신 자들을 하나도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로 이끌어들이시겠다는 그리스도의 약속, 단 한순간도 포기하지 않고 우리와 동행하시겠다고 말씀하신 성령 하나님의 약속을 의지하며 우리는 하나님 앞에 찬양과 감사와 영광을 내어놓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성도들의 삶 속에서 그것은 하나님의 언약대로, 약속대로 실제로 이루어지고 있으며 또한 반드시 하나님에 의해 완성되어져 갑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를 구원하겠다. 내가 너희를 구원할 것이다. 그리고 내가 너희를 구원하였다. 그 말씀이 계속해서 우리 안에 새겨집니다. 내가 구원받은 것 같지도 않고 세상에서 승리할 수 있을 것 같은 기대조차 들지 않을 때, 이 땅에서 삶을 붙들고 있을 힘조차 없을 때 내 안에 들려오는, 내, 내 영혼 속에 들려오는 하나님의 약속이, 말씀의 언약이 우리를 다시 살게 합니다. 할 수 있다고, 할 수 있다고. 너희의 능력이 아니라 나의 능력이 너를 감싸서 반드시 너를 죄와 죽음으로부터 구원하겠다는 그 약속이 우리 안에 들릴 때 우리는 그 약속을 믿고 세상을 살아가면서 할 수 있다고, 할 수 있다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으니 완성하실 것이라고 믿고 세상 앞에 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싸움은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완성하셨다고 말씀하셨으니 이것은 이미 승리한 것입니다.
이 모든 승리를 믿는 믿음 앞에서 우리는 마리아가 내어놓았던 그 찬양을 내어놓을 수 있는 것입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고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는 현재를 살아가며 아직 치열한 경기를 치르고 있는 사람들이지만 이미 승리하였음을 믿음으로 바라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에서 아직 십삼 대 구로 지고 있지만, 아니 십사 대 영으로 지고 있어도 미리 찬양하고 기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이 승리했다라고 이야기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자신의 자녀들을 죄와 죽음으로부터 반드시 구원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그 말씀이 지금도 우리를 승리로, 반드시 승리로 이끌어 가심을 믿음으로 찬양과 감사의 고백을 내어놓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